친구들 안녕! 제암리에 도착했습니다.
했습니다.
우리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지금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모두 주변을 정리하고 성경책을 준비한 후 온 맘 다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해요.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저희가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오히려 이 시간들이 함께 모여서 찬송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지금 대한민국을 포함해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치유의 손으로 이 세계를 어루어 만져주셔서 실제로 이 질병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는 이들을 모두 치유하여 주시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불안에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세요. 특히 지금 가나안 고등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입시를 앞두고 개학이 미뤄지면서 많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들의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이렇게 힘든 시간일수록 주님을 바라보는 가나안 고등부 그리고 가나안 주일학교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미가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안녕하세요. 어, 아동부, 중고등부 가나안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어, 인사드리게 되어서 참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어, 제 소개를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저를 아리라, 알리라고 생각하지만 어, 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어, 저는 가나안교회 중등부를 섬기고 있는 한창희 전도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또 말씀 나누게 되어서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이 시간 어, 전도사님이 잠깐 짧게 기도하고 또 말씀을 계속해서 나눌까 합니다. 기도, 어, 영상 앞이겠지만 다 두 손을 모으고 구간 넘기기 하지 마시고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어, 우리 가나안 어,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선생님들과 함께 어, 영상 예배를 함께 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각자의 자리, 각자의 시간은 다르겠지만 그러나 한 주님, 한 하나님 앞에서 한 마음으로 이렇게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한 공동체로서 또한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어, 오늘은 우리 어, 중고등부 그리고 아동부 전도사님과 함께 화성에 왔습니다. 화성의 제암리 어, 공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제암리 사건을 기념하는 이 공원에 왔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그 제암리 사건과 관련해서, 학살 사건과 관련해서 말씀을 조금 나눌까 하는데요. 여러분, 천구백십오 년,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오일에 제암리 학살 사건이라는 게 일어났습니다. 삼, 당시에 일어났던 삼일 운동을 일제가 억압하기 위해서 이 제암리 교회에 제암리에 있는 남성들을 모아오고, 그리고 부녀자 두 명까지 합쳐서 스물세 명이 그 교회 안으로 넣어서 거기에서 어, 총과 그리고 불을 질러서 그렇게 잔인하게 살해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제암리 사건, 학살 사건이 일어날 때 그 교회는 일본군에 의해서 완전 둘러싸져 있었고 철저히 통제됐어요. 그런데 이 사건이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기억하고, 또 조금 이따가 영상에서도 또 보겠지만, 봤겠지만, 어, 기념비도 세워지고 이렇게 기념공원도 세워질 정도로 우리에게 유명하게 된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본군이 엄청 통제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소문도 나지, 거의 나지 않았을 거고 우리가 오늘날 알 수가 없는 그런 사건입니다. 백 년 전의 사건인데 어떻게 우리가 기념, 기념하고 기억할 수 있게 되었는가 라고 했을 때, 제가 지금 옆에 앉아 있는 이 서코필, 스코필드 선교사님에 의해서 어, 우리가 이렇게 기억하고 이렇게 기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그러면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요, 이분은 영국에서 태어나시고 캐나다에서 이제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어, 수의과를 공부하셨는데, 수의대에서 공부를 하셨는데 세균학을 가르치는 조건으로 해서 세브란스 어, 의과대학에, 우리나라 세브란스 의과대학의 교수로 와서 또한 선교사로서 그렇게 섬기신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우리나라의 이 삼일운동 사건에 엄청나게 관심을 가지고 제암리 학살 사건을 만천하에 공개해서 우리가 오늘날 기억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게 있어요. 여러분, 이분은 아까 제가 일부러 이렇게 굳이 설명을 했던 이유가, 이분은 영국인이잖아요. 영국 출신이고 캐나다에서 자랐습니다. 여러분, 그 말이 의미하는 건 뭐냐 하면, 영국은 당시에 그 일본군, 일본이 우리나라를 다스릴 당시에 세계 그 어떤 나라보다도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제국주의 열강 나라입니다. 쉽게 말해서 식민지를 너무나도 많이 가진 국가였어요. 그런 국가 출신인데 이 나라에 와서, 한국에 와서 식민지를 가지고 있는 일본, 그리고 그 일본의 억압을 만천하에 공개했다는 것은 사실 언뜻 볼 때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자란 토대, 이분이 자란 국가에서는 식민지가 당연한 거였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이 나라의 선교사로 와서 그 일제 식민지 그 사건을 만천하에 공개하고 그 잔인함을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쫓겨났어요. 그런데 그러면 왜 이분은 그렇게 일제의 잔인한 그런 억압과 학살 사건을 만천하에 공개했을까요? 이분은 또 분명히 일본과 같은 나라에서 그렇게 태어나고 자란 분인데 왜 그랬을까? 라고 했을 때 제가 여기서 말씀 하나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대표해서 읽도록 할게요. 미가서 이 장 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아멘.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요, 미가 선지자가 당시 유대인들, 유대 지도자들이 백, 아, 약한 백성들을 억압하는 것을 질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 유대 지도자들, 그들의 부정의한 것을 하나님께서 질타하셨던 거예요. 혼내셨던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약자의 그런 고난과 그리고 정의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은 관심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서코필 선교사님도, 스코필드 선교사님도 제국주의 그런 나라에서 태어나시고 자랐지만 기독교인이시잖아요. 하나님의 가르침, 약자에 대한 함께함과 그리고 정의에 대한 하나님의 그 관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국주의 출신의 선교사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우리나라의 약자, 약자인 식민지 국가의 국민들을 위하여서 힘썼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분은 어떻게 보면 자신의 나라의 사상을 뛰어넘어서 기독교인으로서 우리나라에서 사역하고 활동하셨던 그런 선교사님이었습니다. 즉, 기독교인은 사회의 정의와 그리고 사회의 약자에 대한 그런 관심을 누구보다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분은 우리에게 오늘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지금 우리가 어, 처하고 있는 상황을 잠깐 생각해 볼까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처해 있는 사, 상황은 코로나 십구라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회에 대해, 사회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모이는 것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친구들 못 보고 해서 좀 답답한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을 기꺼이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분도 한국에 있을 때 한국의 정의에 관심을 두고 거기에 책임을 졌어요. 외국인이지만. 그런데 마찬가지로 우리도 지금 몸담고 있는 한국의 이런 사회적 상황과 그리고 정의로움, 그런 것들에 우리도 당연히 관심을 둬야 되고 우리도 그것을 위해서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함께 모이지 않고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답답하리라 생각하고 여러분 힘들이라 생각도 들지만 또한 그것이 우리 기독교인으로서의 책임이고 또한 우리가 해야 될 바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말씀을 이제 마칠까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하고 어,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어, 여기에서 일제에 의해서 학살되었던 남자 그리고 부녀자 두 명들의 대부분은 기독교인이었어요. 그 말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 하면 이 기독교인들이 삼일 운동에 너무나도 많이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이 기독교인들을 모아서 학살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학교에 여러분이 만약 돌아가잖아요. 지금 코로나 십구 관련해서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너무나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눅들지도 몰라요. 한국교회가 너무나 이기적인 집단이다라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우리의 뿌리와 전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눅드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이 세워지기까지 이런 기독교 정신으로 사역한 선교사님과 그리고 우리의 조상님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이어받아서 온전히 걸어나갈 때 또한 이 한국에서 우리 교회를 향한 시선도 긍정적으로 그 오해들도 풀리리라 믿습니다. 설교는 이까지 하고요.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짧게나마 이 제암리 학살, 학살 사건과 그리고 석호필 선교사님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석호필 선교사님이 제국주의 열강 국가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를 위하여서 이 한국, 당시의 한국을 위하여서 섬긴 것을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기독교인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가 이 코로나 십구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독교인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사회적 책임을 지키고 또한 이 한국 사회 안에서도 또한 정의롭게 그렇게 살아나가는, 그리하여서 한국 교회에 대한 한국의 그런 오해들도 풀리는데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가나안 교회 친구들 될 수 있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을 준비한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교회 계좌를 통해서 드려도 되고, 아니면 성경책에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뒀다가 교회에 올 때 함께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헌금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네.
어, 아니오라고 한 친구들의 목소리도 들리는데요. 다음 주에는 꼭 잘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깜짝 퀴즈.
우리 친구들 지금 화면에 퀴즈가 나올 거예요. 이 퀴즈를 이번 주에 풀어서 선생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이나 또 각반 단톡방에 올려주시면 다음 주에 정, 정답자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 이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